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. 제목, 소방기계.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소방기계 실기를 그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최근에 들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걸 굉장히 뜸하게 올리고 쇼츠도 안 올리고 그러고 있는데, 공부가 이게 싹 다 계산 문제예요. 계산 문제도 있고 또 그 계산하는 과정에서 또 이 신경을 축내면서 또 이 암기했던 그 표를, 그런 계수 있지 않습니까? 계수하고 공식하고 암기를 한 걸 또 집어넣어 갖고 또 계산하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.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참 상당히 예, 뭐 같습니다. 저는 공부를 상당히 싫어합니다. 가성비가 안 좋은 걸 진짜 싫어하지만 일단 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게 감리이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걸 안 하면 굉장히 체면이 구겨지는, 또 이게 또, 또 실무하고 또 연관되면서 또 이걸 뭐 공부하다 보니까 아 이게 확실히 이게 모르면 안 되는 부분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해야 되는 게 맞고 또 당연히 그걸 갖고 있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, 아 이게 참 공, 이, 좀 공부하기 싫지 않습니까? 누가 공부를 하고 싶겠습니까? 근데 그걸 안 해버리면 이 아주 힘든 그 고통이 기다리고 있다. 제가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인생은 조삼모사. 저는 이걸 맞다 생각해요. 그러니까 젊었을 때 참 힘들지만 머리가 깨질 정도로 고통을 겪어야지 나중에 이게 참 이게 인생은 예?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가는 것과 같다. 그 생각이 매번 듭니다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해보는 게 예, 태어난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고통스럽지만 한번 해봐야겠죠. 어찌됐든 간에 제가 뭐 접수도 했고 이것도 질질 끌 수는 없으니까요. 예, 소방기계를 따고 아마 기사 시험은 이제 종결해야 되지 않나. 예, 기사에 더 이상 저는 기사를, 소방기계를 만약에 따면 더 이상 눈도 쳐다도 안 볼 것이다. 기사 몇 개 더 딴다고 인생 바뀌는 것도 아니고 뭐 일단 그렇습니다. 일단 제가 좀 이 계산 문제 풀다 보니까 또 생, 저번 옛날에 푼 걸 다시 봤을 때 이게 또 풀리면 그나마 이게 또 할만해요. 할만한데 옛날에 풀었던 거 맞았던 걸 다시 한번 보는데 기-, 기억이 안 나면 아주 이게 스트레스 받거든요. 어? 옛날에 나는 이거 풀었는데 왜 지금 못 풀지? 당연히 이걸 망각했기 때문에 못 푸는 게 맞긴 해요. 근데 그거를 또 생각하면 또 다시 공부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커서 집어 던지는 거죠. 그래서 아, 일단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해야 됩니다. 일단 뭐 여러분들도 뭐, 뭐 전기기사나 소방기사, 소방전기나 뭐 저하고 똑같이 뭐 소방기계 하시는 분이나 뭐 공조냉동이나 그런 골치 아픈 거 공부하시면 저랑 아마 비슷할 겁니다. 느끼는 바가 비슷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에 대한 보상은 올 겁니다. 그래서 힘들더라도 뭐 끝까지 한번 물고 늘어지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